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옥 같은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월말이 다가오는데 제가 지금 실적 압박에 죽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은 또 부사장님? 부사장님 오신다 그랬나? 뭐 아침부터 행사를 한다 그래서 저는 6시 20분가량에 도착했는데 벌써부터 요 사진 보시면 뭐 행사 준비를 쫙 해놔서 저 사람들 몇 시부터 온 거야? 싶더라고요. 그래서 아, 시겁한 지옥과 같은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저번 여기 세미나실에서 찍었던 영상에서 그 중간에 이렇게 후다닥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마무리했던 게 저기 세미나실 가운데를 뚫어가지고는 이렇게 크게 쓰려고 여기를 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거기서 뚫고 있는데, 네, 뚫으세요. 그래서 뚫고 있는데 저 앞에 사람들이 차라리 저 혼자 떠들고 있으지 저기서 저를 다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뭐지? <laughs> 당황해가지고 어우 죽는 줄 알았네. 뭐 여튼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런 불상사가 벌어지기 전에 후다닥 떠들고 도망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무서워서 못 찍겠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여튼 오늘은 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 만났었잖아요. 여러분들을 만났는데 그래서 실질적인 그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알게 된 게 실질적인 사례를 좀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제가 광고 좀 할게요. 자, 구독자분들 중에 지금 처음 와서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야. 병원 생활만 하면은 그 병원 생활하고 있는 동안에는 술을 안 마시고 버틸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혼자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아니면 사회생활을 접은 상태로든 이렇게 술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떨쳐내고 자신의 생각들을 좀 정리를 하는 과정들이 혼자서 되게 어려울 수 있잖아요. 내가 그걸 도와주겠다고요. 내가. 실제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저랑 만났던 분들은 관리를 받으실 겁니다. 저에게. 그거를 이제 사례들을 쫙쫙쫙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제가 만나면서 놀랐던 건 있잖아요. 나이가 많으시다고 해서 알코올 중독 증세가 이렇게 막 단계가 저만큼 가 있는 게 아니고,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알코올 중독 증세가 덜 하거나 막 그런 건 절대 아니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되게 어리신 분인데, 저도 20대 초중반에 이미 이제 맛이 갈 준비가 다 돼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저는 그걸 모르는 상태로 그냥 망나니처럼 그냥 막 술만 마시고 그냥 살았던 거, 술을 위해서 살았던 거예요. 제가 제일 신기했던 건 그거였어요. 와, 저렇게 어린 나이에 그거 이 알코올 중독의 심각성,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술 문제에 대한 것에 대한 심각성을 인식을 했다는 자체가 저는 너무 신기했어요. 일단 처음 그분을 뵀을 때. 그리고 너무 키도 크시고 잘생기시고 막 이미 여자친구도 있으시고 집도 못 사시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는 딱히 알코올 중독이 스트레스, 삶에 대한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 때문에 알코올 중독이 된 게 아니시더라고요. 그렇다는 건 우리가 누구나 사실 그 알코올 중독의 요인은 유전자가 가장 크다고 하잖아요. 누구나 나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도 그 환경 자체가 다 완벽할지라도 이 술이라는 것은 어쨌거나 독극물이니까, 뇌의 입장에서 알코올은 독극물이니까 내가 이거에 어떤 치명적 피해를 입고 중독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중독에 빠져서 고통받을 건지는 모른다는 거죠. 그거를 제가 확실히 깨달았어요. 아, 이게 진짜 알코올 중독이 우리나라에 정말 많은 숫자가 있는데, 아, 그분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다들 결국에는 커다란 고통을 겪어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아, 이런 것들을 좀 사람들이 정말 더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면은 저도 그럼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은데 좀 의견을 구합니다. 좀 노하우를 가지신 분들은 저에게 좀 알려주세요. <laughs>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아는 게 없어서. <laughs> 아, 사실 그리고 나 지금 실적 없어서 나 먹고 살기도 지금 <laughs> 죽을 것 같은데, 아유, 씨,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열심히 해야죠. 여튼 봤더니 그 중요한 거는 그거더라고요. 확실히 그분들 같은 경우에 그분들의 패턴이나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정말 중요한 것, 그러니까 끊기 위해서는, 끊으려면은 정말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중요한 그 공통되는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공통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다들 그 자기만의 트리거가 있어. 그 트리거가 뭐죠? 그 총에서 이렇게 발사 그 장치잖아요. 트리거를 열면 이제 발사가 되는 것처럼 그 트리거가 있더라고요. 그분들이 딱 어떤 분은 운동이 딱 끝나자마자 맥주를 마시는 거를 그거를 참기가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게 최고의 희열인 거야. 운동 막 하고 땀 쫙 빼고 나서 시원하게 맥주 딱 한 잔. 제가 생각해도 야, 이거 그거에 대한 매력은 진짜 모르는 사람 절대 모를 만한. 그러니까 뭐 마라톤 뛰고 나서 포카리 스웨트 마실 때 막 우와 막 그런 느낌보다 더 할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알코올이 들어가니까 그 쾌감이라는 게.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게 정말 트리거가 돼서 그런 경우가 있었고, 어떤 분은 자기가 그냥 감각적으로 그냥 혼자서만 그런 분들이 계실 거야. 혼자서만 그냥 감정에 빠지다가 그러는 경우가 있고, 근데 대부분 알코올 중독의 공통적인 트리거는 뭐냐면은 어쨌거나 감정의 변화인데, 이게 어떤 분은 우울함이 어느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 그러니까 기분이 다운되는 게 어떤 일정 부분을 넘어서면 그게 이제 시발점이 되는 경우가 있으시고, 어떤 분은 기분이 업되는 거에 대해서 시발점을 가지시고, 근데 그건 다 개인 차마다 달라서 정말 다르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20대, 저 같은 경우에는 그게 양빵이었어요. 양빵. 우울하면 우울한 대로 마셔야 되고, 기분 좋으면 기분 좋은 대로 마셔야 되는 거예요. 감정을 전부 증폭시키기 위해서 마신 거죠. 저 같은 경우는 20대부터 슬프네? 짜증나네? 그럼 술을 마셔야 되는 거고, 기분이 좋네? 그럼 기분 좋은 게 어쨌거나 기분 좋은 건 순간이잖아요. 잠깐이잖아. 그거를 쭉 가게 만들고 싶어서 저는 이제 술을 들이부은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그것들을, 그러니까 어떤 대부분 그 어떤 트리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중 되면은 그 모든 이유가 다 술 마실 이유였으니까 트리거가 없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아니다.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트리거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사람들하고 술을 마셨을 때, 사람들은 기분 좋게, 기분 좋은 상태로 이제 술자리가 끝나잖아요. 저는 그때서부터가 제일 괴로운 거야. 저 사람들은 나는 아직 술이 시작도 안 된 느낌인데 저 사람들은 이미 기분이 좋아서 막 퍼져 있고 막 집에 가고 막 그러는 걸 보면서 저는 그때 제일 짜증이 났던 거죠. 왜 나도 저 사람들처럼 기분 좋고 싶어서 술을 마셨는데 왜 나는 저렇게 기분 좋아지고 그러는 게 없지? 이게 짜증이 났었거든요. 저는 그게 시발점이 돼서 항상 주량 이상으로 마시게 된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그거를 제가 컨트롤 할 수 있었다면 불가능하지만, 지금 생각해 볼 때 거의 불가능하지만, 만약에 그럴 수 있었다면은 좀 더 사고를 덜 당하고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어차피 세상에 2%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 그건 그런데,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보실 때 내가 어떤 거에 꽂힐 때 술을 마시느냐를 좀 그거를 찾아내서 그 트리거를 딱 제거를 하면은 1차적으로 당장에 술을 아예 안 마시는 게 되게 힘들지언정 나를 술을 마시게 하는 그런 중요 시점을 하나 제거함으로써 그거를 견뎌내고 그 시점에서 일어날 시간에 그 시간에 해야 될 일들을 집어넣거나 막 그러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건 이제 자기마다 제가 이걸 이럴 땐 이렇게 하세요, 이거 하세요, 이거 하나도 도움 안 돼요. 왜냐면 나랑 안 맞거든. 자기가 찾아내야 되거든. 자기한테 맞는 그런 방법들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개개인을 다 만나서 알려드리고 싶은데 만나고 싶다고 신청을 하시면 제가 할게요. 근데 연락을 아직은 그렇게 많이 안 오셨어. 하시라고. 제가 그러면은 그 상황, 환경 그런 거 여러분들의 그런 개개인 분들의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그거에 맞게 제가 맞춰서, 그리고 그거 그 개개인 한 분 한 분의 그런 상황과 제가 가졌던, 제가 이제 봤던, 겪었던 상황하고 좀 대입을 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제가 솔루션을 어떻게 해서든 최강의 뭐 그런 건 아닐 순 있어도, 그러니까 겪어보지 못한 최선의 솔루션을, 예, 제가 뭐 기분 좋게 제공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으니까는 좀 연락 좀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 술을 마시게 되는 그 시발점에 대해서, 그 트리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요. 자기마다 그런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 그런 포인트를 뭔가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그 포인트를 어떻게 하면 제거해 볼까, 그런 것들을 연구해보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십시오.